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훈이와
범입니다. 뭐 여러분들 내과 의사한테 가면은 콜레스테롤 체크하고 그러잖아요. 뭐 고지혈증이 있으니까 뭐 약을 드세요. 뭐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심장 내과의 권위자이신 훈이 선생님을 모시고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처음에는 간단한 걸 여쭤볼게요. 콜레스테롤이 뭐죠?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있는 그 기름 중에 하나죠. 근데 기름 중에 하나인데 주로 대부분은 우리 몸을 잘라 보면은 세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세포가 있으면 그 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어떤 세포벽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그 세포벽, 어떤 골격을 형성하는데 우리가 쓰이는 물질 중에 하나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근데 또 콜레스테롤도 보면은 뭐, 뭐 영어로 말하면 에이치디엘도 있고 엘디엘도 있고 뭐 브이엘디엘 뭐 여러 가지가 있고 triglyceride도 있고 그런데 그런 건 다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예.
뭐가?
그 콜레스테롤 그 백그라운드를 좀 이해하시면 좋을 텐데요. 그 프레이밍햄 아시죠?
예. 보스턴 근처에 있는 그 도시 이름. 예.
그렇죠.
예.
예. 그 바로 옆에서 학교 다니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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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프레이밍햄 그, 그, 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제 들어서면서 미국에서 심장 그 마비 환자가 너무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 미국 심장 학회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줄일 수 있을까 하고 이제 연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프레이밍햄이라고 하는 그 하버드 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아주 조그만 동네가 있는데, 그 조그만 동네에 있는 사람들은 그 동네에서 태어나서 그 동네에서 자라고 또 그 동네를 떠나지 않고 거기서 살고 거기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환자들이 연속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볼 수 있게 굉장히 이제 좋은 기회가 됐죠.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 년대 그 당시에는 요즘 쓰고 있는 아주 이런 막 fancy한 뭐 엠알아이, 씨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활용, 완전히 활용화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는 우리가 이학적 검사라든지 그 다음에 피 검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환자를 많이 봤는데, 그래서 이제 그 프레이밍에 사시는 동네 분들에게 아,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정기적인 체크를 하면서 콜레스테롤 검사도 같이 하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쭉 그 환자들을 follow up 했더니 이제 콜레스테롤 중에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은 환자분들은 이제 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이제 심장마비라든지 아니면 중풍이라든지 이런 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높다라는 거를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또 발견했던 게 뭐냐면 에이치디엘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흔히 좋은 콜레스테롤이라 얘기한 이유가 에이치디엘이 또 반면에 높으신 분들에서는 또 이런 심장 혈관 질환에 생길 확률이 줄어드니까 이제 그 스터-, 그 연구가 이제 발표난 이후로부터는 우리가 흔히 에이치디엘은 좋은 콜레스테롤이다. 왜냐하면은 이제 에이치디엘이 높은 분들은 이제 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엘디엘이 흔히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하는데 엘디엘이 옛날에 과거에 높으셨던 분들은 이제 미래에 이제 심장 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이제 높다라는 걸 발표되면서 우리가 이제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그때부터 얘기를 많이 하게 됐고, 콜레스테롤은 이제 지금 내 현재 상태를 알려주는 그런 마커가 아니라 내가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어떻게 될까를 알 수 있는 하나의 미래의 내, 내 어떤 리스크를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쓰고 있는 이제 검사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 검, 피검사 중에 하나인데 미래의 내 심장 건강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건데, 그러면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서, 나쁜 콜레스테롤 특히를 낮추기 위해서 약을 먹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낮추면은 뭐가 좋으니까 약을 먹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정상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건 별로 없거든요. 그런 말은 없거든요. 근데 이제 환자가 가지고 있는 심장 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얼마나 높은 분인지 낮은 분인지에 따라 가지고 나쁜 콜레스테롤, 흔히 말하는 엘디엘을 얼마만큼 낮추면은 이분들의 이제 심장 혈관 질환의 위험도가 떨어질까를 먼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 환자분들도 아, 정상 콜레스테롤이 뭐예요? 정상 콜레스테롤이 뭐예요? 물어보시는데 정상 콜레스테롤이 있다기보다는 정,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춤으로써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이제 리스크를 줄여주는 거죠. 근데 예를 들면 만약에 내가 심장 혈관 질환의 어떤 리스크가 전혀 없는, 위험이 없는 분이세요. 이런 분들은 굳이 콜레스테롤 약을 드셔가지고 콜레스테롤 레벨을 낮춘다 그래가지고 크게 도움을 받지는 않으시거든요. 그렇지만은 뭐 또 혈관 질환의 리스크가 높은 분들, 뭐 당뇨가 있다든지 담배를 피셨다든지 뭐 고혈압이 있다든지 뭐 아니면 뭐 비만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은 콜레스테롤 약을 들여가지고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 낮춤으로써 그분들이 이제 오 년 뒤에 아니면 십 년 뒤에 이제 심장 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을 우리가 낮추기 위해서 이제 나쁜 콜레스테롤 낮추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콜레스테롤을 높이게 하는 그런 위험 인자는 뭐가 있죠? 지금 말씀 좀 하신 것 같은데, 그죠? 예.
예, 예, 그럼요. 예, 그, 그 앞서 그 dementia 편에서, 치매 편에서 다뤘던 것처럼 이제 연세 드시면서 이제 콜레스테롤 올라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이 또 이제 콜레스테롤 높일 수가 있거든요.
예.
이제 뭐, 뭐, 아, 그 당뇨가 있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음식 섭취가 너무 과하다든지 뭐 과체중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콜레스테롤, 그리고 운동을 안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이제 아, 콜레스테롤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예. 예.
요즘 뭐 흔히 뭐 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대사성 질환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예.
결국 이제 식사는 많이 하시는데 그만큼 칼로리 소비가 또 줄어드는 경우에는 아, 그만큼 또 칼로리, 칼로리가 많이 몸에 들어오지만은 칼로리 또 많이 쓰면 괜찮은데 칼로리가 내 몸에 많이 들어오긴 하지만은 칼로리 소비가 줄어드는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사성 질환이 발생한다 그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당뇨도 있지만은 이제 고지혈증이 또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환자들이.
예.
나는 콜레스테롤 많다는 음식은 다 먹지 않는데 그래도 콜레스테롤이 계속 높게 나오는데 그 원인은 뭔가요?
예.
뭐 유전적인 요소도 있나요?
유전적인 요소가 이제 한국 분들 사이에서는 크게 있지는 않고 유저 주로 보면은 이제 그 저기 Ashkenazi Jewish 같은 분들에게서 유전적으로 이 분이 많고요. 대부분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은 이제 결국 이제 열량 섭취가 많은 분이세요. 내가 천 칼로리를 오늘 드셨는데 어, 천 칼로리를 다 써버리면은 이런 콜레스테롤이 더 이상 생기지 않겠죠. 그렇지만 내가 천 칼로리를 오늘 먹었는데 예를 들어 오백 칼로리만 써버렸다.
네.
그럼 오백 칼로리가 우리 몸에 남잖아요. 근데 오백 칼로리를 우리 몸은 우리 몸은 굉장히 굉장히 아, 효율적인 공장이기 때문에 절대 그 칼로리를 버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우리가 세이브 해놓는데 세이브하기 가장 좋은 게 결국 이제 어떤 이제 지방의 어, 형태로 세이브하면 그러니까 지방이 가장 가벼우니까 이제 가장 쉽게 우리가 이제 짊어지고 다닐 수 있는 거게 되겠죠. 이제 그럼으로써 이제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콜레스테롤이 높은 음식이 콜레스테롤을 옹, 옹, 올린다라고 하는 거는 딱 맞는 말은 아니고요. 많은 즉 칼로리가 많은 음식들이 이제 콜, 아, 열량이 이제 잉여의 이, 이, 열량이 많이 생기니까 그것들이 이제 콜레스테롤로 축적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 분들은 이제 밥을 좋아하시니까 흰 쌀밥이라든지 흰 국수, 흰 빵, 흰 떡, 뭐 그다음에 모든 종류의 그냥 디저트 드시는 것들은 굉장히 설탕의 성분이 많기 때문에 고칼로리 음식이 되는 거고, 그런 고칼로리 음식들이 이제 결국 이제 우리 몸에서 충분히 사용돼, 우리 열량이 충분히 사용되면 괜찮은데 열량이 충분히 사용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지방 콜레스테롤을 높이게 되는 겁니다.
예. 네. 예. 지금 칼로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소비를 못하면 그게 지방으로 쌓이면서 저 콜레스테롤이 높아진다 그랬는데, 그런데 그 칼로리가 어느 음식물에 대해서 왔냐에 따라서 다른 게 있나요? 그러니까 뭐 칼로리가 지방에서 온 칼로리인지 아니면 탄수화물에서 온 칼로리인지 아니면 단백질에서 온 칼로리인지에 따라 가지고 뭐 다 콜레스테롤이 더 높아질 수 있는 건 없네요.
진짜 좋은 질문이시네요.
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트랜스 팻에서 오는 칼로리는 다 안 좋은 거라 보시면 되고요.
예.
근데 뭐 다른 흔히 어떤 어, 방금 말씀, 범위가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지방에서 어, 지방질 음식에서 온, 온 칼로리, 뭐 어떤 뭐 프로틴 음식에서 온 칼로리, 뭐, 아, 뭐 탄수화물에서 온 칼로리가 서로 다르다고 보기에는 그거는 제 생각에 그거는 연구를 하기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음. 그래요. 뭐 지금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콜레스테롤 높으면 항상 어, 우리가 약을 먹어야 되냐 그런데 꼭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셨는데 약을 또 먹지 않고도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방법이 제일 좋은 거는 뭔가요?
역시 이제 운동을 하시는 거죠. 열심히 이제 유산소 운동, 뭐 근육 운동 다 좋습니다. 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식사량을 또 줄이시면 되죠. 예. 식사량, 그러니까 칼로리, 칼로리가 섭취가 줄고 칼로리 소비가 늘면은 또 그만큼 또 아, 우리가 reserve로 있는 팻의 양이 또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아, 결국 이제 운동을 많이 하시고 식사를 줄이시는 게 제 생각에는 맞는 방법이고, 무슨 식사냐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결국 아, 여러 가지 이제 식사에 대한 연구를 쭉 보시면은 어떤 하나의 딱 골드 스탠다드 식사라고 하는 거는 뭐 딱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 여러 가지 이제 연-, 식사 연구에 대한 걸 결론을 봐도 결국은 이제 칼로리를 줄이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어떤 음식은 좋고 어떤 음식은 나쁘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크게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 주로 이제 칼로리를 줄이려면은 탄수화물을 줄이시는 게 제일 쉬운 방법이잖아요. 하루에 이만큼 드시는 분이 오늘부터 이만큼 드세요 그러면은 이거 실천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예, 배고파서.
예, 배고파서 힘들잖아요. 짜증나고 막 그러니까 이만큼 드시는 분 이만큼 드시되 그 대신에 탄수화물 없이 이만큼을 드시면은 아, 실천하기에도 굉장히 어렵지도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운동을 하고 아니면은 칼로리 섭취를 덜 하면서 콜리를, 콜레스테롤을 내리는 게 좋지만 만약 의지가 그래가지고 못한다. 아니면 그렇게 노력을 하는 것 같은데도 콜레스테롤이 낮지 않다, 낮아지지 않는다. 그럴 경우는 뭐 약을 드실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약이 있나요?
흔히 알고 아시는 것처럼 스타틴이라고 한 약이 있는데 스타틴은 이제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 찾아보시면 뭐 한 대여섯 가지 될 거예요. 그 중에서도 우리 심장내과 의사들이 흔히 이제 survival medication이라고 얘기하는데 survival medication은 이제 이 약을 복용함으로써 내 평균 수명이 늘어난다든지 그 다음에 아, 이 약을 드시, 복용함으로써 심혈관 질환이 생길 확률이 줄어든다라는 걸 보여준 약을 뜻하는데요. 그런 약으로는 두 가지 스타틴이 있거든요. 아토바스타틴이라는 약이랑 로수바스타틴이라는 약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약만이 아, 여러 가지 이제 연구를 통해서 환자의 평균 수명도 늘어나고 심장혈관 질환의 또 위험도도 줄여줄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환자를 볼 때는 그 개개인의 환자가 가지고 있는 이제 심장혈관 질환의 어떤 위험도에 따라 가지고 아 그러면 콜레스테롤을 어느 정도로 낮추는 게 이 환자에게 도움이 될까를 계산을 합니다. 그 프레이밍햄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통계가 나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 통계를 통해 우리가 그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 스타틴을 드시는 경우에는 이 리스크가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그 프레이밍햄 스터디에서는 어, 심장 혈관 질환이 십 년 내에 생길 확률이 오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그 리스크가 적은 그룹이 들고 이제 아, 그 아, 심장 혈관 질환이 예를 들어 칠 점 오 퍼센트 이상이 생길 경우에는 고위험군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고위험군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아, 콜레스테롤을 얼마만큼 낮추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뭐 콜레스테롤 레벨이라든지 아니면 콜레스테롤이 높음으로써의 심혈관 질환에 대한 위험도가 남자 여자하고 차이가 있나요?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제 여자분들이 좀 더 이제 우리 예후가 더 좋은 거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아, 그냥 딱 남자 여자보다는 그 프레이밍햄 스터디가 디자인될 때는 주로 이제 나이라든지 뭐 당뇨병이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아 그다음에 고혈압이라든지 그다음에 담배 아 이런 식으로 나눠 가지고 이제 프레이밍햄 스터디를 시작을 했고요.
예.
근데 프레이밍햄 스터디가 조금 옛날에 시작하다 보니까 요즘의 기준으로 보면은 조금 아 좀 약간 좀, 좀 제한적인 면이 많다라고 하는 그런 게 있었죠.
네.
그래서 요즘 또 이제 내 미래에 대한 리스크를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요즘 많이 쓰는 거는 또 CT 우리 칼슘 스코어 해가지고 그건 좀 더 이제 더 많은 환자를 통해 가지고 그 변수를 variable 그 연구할 때 변수라고 하는데 프레이밍햄 스터디는 그냥 나이, 고혈압이 있냐 없냐, 뭐 당뇨가 있냐 없냐 이렇게 딱 나누어서 했지만은 좀 더 이제 CT 스캔은 우리가 그 연구할 때 continuous variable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CT scan 그 숫자의 쭉 연속선상에서 이제 있으니까 좀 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다. 이래가지고 이제 필요하면 우리가 CT 칼슘 스코어를 통해 가지고 그 환자의 리스크를 좀 더 좀 더 이제 또 좀 디테일하게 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그런 걸 다 종합해서 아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되는 분이 있고 안 되는 분이 있고 이렇게 우리가 나눈 겁니다.
예. 우리가 딴 유튜브 그 통해 가지고 제가 심장 CT 어, 칼슘 스코어 하는 거 찍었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참고로 얘기해서 그때 이런 개인적인 정보를 말씀드려도 됩니까?
예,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때 나왔죠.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범이 같은 경우에는 칼슘 스코어 영이었거든요. 칼슘 스코어 영이라고 하는 말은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아시안 남자들 봤을 때 그 남자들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성별의 아시안 남자들 중에서 심장혈관 질환이 걸릴 확률이 제일 낮은 군에 속하거든요. 칼슘 스코어 영이라는 말은. 이런 분들은 굳이 스타틴을 드셔도 별로 도움이 없어요. 도움이 없고 그 스타틴이 가지고 있는 부작용만 생기는 거기 때문에 굳이 환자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 해서 스타틴을 안 드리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지금 어, 한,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칼슘 스코어는 여러 나라에서 뭐 여러 가지 인종들을 해가지고 다 종합한 기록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프레이밍햄 스터디는 아무래도 거의 미국에 사는 백인 사람들에 대한 거죠.
백인 프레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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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러면 특히 한국이나 아니면 동양 사람을 중심으로 한 뭐 심장 비슷한 연구가 있나요?
제 생각에는 아시아나 그러니까 각 지역별로 또 이렇게 아, 콜레스테롤 스터디가 있긴 한데요.
예.
프레이밍햄 스터디만큼 이렇게 오래되고 어, 아, 데이터가 많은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요즘 새로 나온 또 콜레스테롤 약은 그 요즘 또 새로 나온 콜레스테롤 약이 있는데요.
네.
이제 이제 우리 스타틴은 워낙 많이 쓰긴 하지만 또 스타틴도 대부분은 안전한 약인데 아, 아주 드물게 그 간 기능 손상이라든지 막 근육통이 심해서 그 스타틴을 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요즘 새로 나온 약이 이제 우리가 주사를 배하는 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인슐린 주사 맞듯이 그냥 뭐 이 주에 한 번씩 주사를 간단하게 맞으시는 그런 게 있는데, 아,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실은 이 약이 처음 나왔을 때는 이렇게 막 권하진 않았었는데요. 지금 그 지금 이제 마켓에 나온 지 한 십오 년 정도 됐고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많이 쌓이고 하다 보면 그러니까 이제 이 배 주사로 맞는 약 또한 그 심장 혈관 질환을 생기는 리스크를 줄인다고 하는 게 충분히 검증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부작용이 거의 없고 단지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그 주사를 내 배에 이제 찔러야 된다는 좀 약간 그런 부담감이 있으니까요. 그 이제 주사약은 근데 처음부터 쓰진 않고요. 우리가 스타틴을 썼는데 스타틴을 어떻게 해서 좀 잘 복용 못 하시는 분이 있을 때 이런 분들은 주사약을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받는 주사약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병원에서 이번에 또 새로 이제 드리는 주사약인데 이거는 그냥 일 년에 한 번만, <laughs> 육 개, 아, 육 개월에 한 번씩 맞는 약이에요.
음.
근데 이거는 병원에 오셔서 맞으셔야 돼요. 병원에 오셔가지고 이제 전문 간호사가 이제 육 개월에 한 번씩 주사를 드리는 약이 있는데, 이 약은 아주 최근에 나온 거라 가지고 아주 그 데이터가 많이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초기에 데이터가 우리 뉴 잉글랜드 저널에 나왔는데, 아, 그래도 이제 심장 혈관 질환을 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도 지금 아, 어떤 이유로 해서든지 스타틴을 복용 못 하시는 분들, 뭐 근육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작용이 굉장히 작지만은 또 이런 부작용이 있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이 실은 집에서 혼자 이렇게 배 주사 맞는 게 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병원에 뭐 육 개월에 한 번 나오셔가지고 주사 맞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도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훈이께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 심장 혈관 질환에 대한 연구는 아주 활발히 오랫동안 많이 연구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도 여러 가지가 많고 데이터도 많고, 그죠? 지금 치매에 비해서 훨씬 발전이 많이 했는데 <laughs> 우리 치매 연구도 그렇게 이삼십 년 후에는 이 정도로 따라잡지 않을까 그렇게 <laughs> 조심스럽게 <laughs> 희망해 봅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 인간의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가, 물론 각각의 중요, 장기가 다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다 중요하고 다 같이 활동할 때 이제 하나의 인간이 또 이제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건데, 네. 그렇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머리와 심장, 뇌와 심장이 아닐까 <laughs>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예, 뭐, 예, 뇌가 안 움직이거나 심장이 안 움직이면 죽음, 죽음이죠.
예. 그렇죠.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우리가 이제 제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 달에 한 번씩 피 검사를 하는 경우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 환자분이 뭐 하트 어택이 있었어요.
예.
하트 어택이 있어가지고 빨리 콜레스테롤 좀 내리고 싶은데, 아, 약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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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량을 바꾸고 싶은데, 그런 경우에라도 한 석 달 정도는 기다리고 피 검사를 해야지 우리가 정말 콜레스테롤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볼 수 있는 거고, 약을 안 드시고 그냥 screening으로 내가 한번 아, 심장 혈관의 건강에 대해서 내가 체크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일 년에 한 번씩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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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또 피 검사할 때 보통 어, 아침 안 드시고 봤을 때 피 검사를 많이 하잖아요. 그 거의 그 콜레스테롤이나 그 중성지방을 위해서 하는 거죠.
네.
딴 거는 필요 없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콜레스테롤 검사하실 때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거는 열두 시간 꼭 금식을 하시고 나서 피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두 시간 금식하시기 힘드시니까 저녁 식사하시고 나서는 네. 물은 드셔도 되는데 그 외에는 드시지 마시고 그 다음날 병원에 오셔가지고 콜레스테롤 검사를 하시면 되고요. 요즘 또 새로 나온 콜레스테롤이 있어요. Lipoprotein A라고. 아, Lipoprotein A라고 이제 작년부터 이제 미국 심장학회에서 이제 검사를 하라고 이제 recommend 하는 새로운 폼의 아, 그 콜레스테롤인데요. 이 lipoprotein A는 아, 정말 그 또 하나의 어떤 미래, 미래의 리스크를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건 여러 번 검사하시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평생 한 번만 검사하시면은 그 올라가 있는지 낮아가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내 미래의 리스크를 또 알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성 지방은 실은 정확하게 연구가 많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실은. 그래서 중성 지방이 우리 몸에 어떤 해를 끼친다, 아니다에 대해서는 아직도 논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기본적으로 중성지방에 대한 약을 권하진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이 중성지방은 그 탄수화물 섭취랑 굉장히 연관이 많기 때문에 탄수화물 섭취만 좀 컨트롤 하시면은 중성지방은 자연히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중성지방을 치료하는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드문 경우에만 치료하고, 그리고 중성지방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약들 자체가 굉장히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중성지방에 대한 약은 안 드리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콜레스테롤 검사를 하시면은 뭐 거기 뭐 토탈 콜레스테롤도 나오고 중성지방도 나오고 뭐 브이엘디엘, 에이치디엘, 엘디엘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는데, 요즘 계속 나오는 연구 결과를 보면 결국은 엘디엘이 나쁜 콜레스테롤이고 엘디엘을 얼마나 컨트롤을 하냐가 중요한 거지, 여러 가지 다른 너무 수치에 현혹되실 필요는 없고, 제 환자분들은 막 그 중성지방 때문에 놀라가지고 전화하시는 경우도 많고 이러는데, 중성지방을 우리가 흔히 치료하는 경우에는 뭐 한 천 이상 올라갔을 경우에는 뭐 그, 어, 췌장염 같은 게 생길 확률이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만 치료하고, 대부분 그 생활 습관을 바꾸시면은 중성지방은 자연히 내려옵니다. 자연히 내려오고, 중성지방은 아, 일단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가에 대해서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합니다.
예.
예, 지금까지 훈이와 감사합니다.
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